이름도 모르고 성도 모르는 누군가가 당신 집에 초인종을 누릅니다.
뜨거운 물 좀 쓰면 안 되겠냐고, 위에 사는데 음. 뜨거운 물이 안 나온다고.
난감한 요청이지만 돌이 안 된 아기를 안고 있는 엄마의 부탁이라면 그만한 사정이 있겠거니 생각할 겁니다.
분유를 다 먹인다던가 아니면은 어디 외출하기 전에 아기를 간단히 좀 씻기려고 그러나?
그런데
여기 이쪽에서 샤워하셨어요.
남의 집에 들어와 다짜고짜 온수 샤워라니.
아기는 여기 탁 앉히고 엄마는 외투를 화장실 앞에 벗어놓고 그리고 화장실 들어갔는데 뭐 한 십 초도 안 돼서 이제 샤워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나오실 때 머리도 젖어 있으시고 따뜻한 여기가 화장실에 있었죠. 이게 무슨 상황이지?
그런데 이런 일이 이때 한 번뿐이 아니었나 봅니다.
마켓이라는 어플에다가 기저귀를 아기가 안 맞아가지고 판다고 글을 올려놨었거든요. 네. 채팅이 오셔가지고 그러니까 물티슈하고 교환을 할 수 없겠냐고 하는 거예요.
홀로 아기를 키운다는 딱한 사정에 무료로 기저귀를 주기로 했다는 예나 씨. 그런데 기저귀를 받으러 온 그녀는 이 집에서도 욕실로 직행했다고 합니다.
저는 빌라에 사는데 지금 물이 끊겨가지고 아, 애기 지금 따뜻한 물로 못 씻긴 지 며칠 돼서 그런데 따뜻한 물 좀 쓰면 될까요? 여기 욕조도 있네 이러면서 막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laughs>
아기를 간단히 씻긴다며 욕실에 들어간 아기 엄마.
갑자기 문을 열더니 이제 애기를 이제 저한테 주고 자기는 이제 뒷정리 같은 걸 하는가 저는 이제 생각을 했는데 이제 본인 샤워. <laughs> 근데 친구가 갑자기 맘카페 캡처 글을 보내주면서 이거 혹시 네가 당한 사람이랑 똑같은 사람 아니냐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갓난 아기를 데리고 남의 집에 찾아와 얼렁뚱땅 욕실을 점령하고 샤워를 한 뒤 떠난다는 수상한 아기 엄마. 그녀가 이러고 다닌 지도 벌써 석 달째. 사람들은 생후 구 개월 된 그녀의 딸이 더 걱정이라고 했습니다.
가방에 보면 우유병이 뭐 집에 있는 거 다 들고 간 여섯 일곱 개 들었는데 이렇게 조금씩 먹다 남은 우유가 그대로 들어있다는 거. 그리고 보통 애기 엄마들이 저녁에는 우유병을 씻어서 소독을 해놨다가 다음날 가지고 이러는데 위생이 좀 관념이.
날씨가 너무 추웠는데 아기가 이제 가을옷 한 벌만 딱 입고 나온 거예요. 아기가 이제 얼음장인 거예요, 손발이.
아기를 데리고 다니면서 이용을 하는 것 같기도 한다는 생각이.
왜 어린 딸을 데리고 이런 행동을 하는 걸까요? 지난 십이월 육일 예나 씨의 아파트에 찾아온 아기 엄마의 모습은 아파트 씨씨티비에 남아 있었습니다. 오후 두 시경 갓난아기를 안고 예나 씨의 아파트에 들어서는 삼십 대 단발머리 여성, 바로 주아맘이라 불리는 그녀입니다.
예나 씨의 집에 들어간 지 약 삼십 분 뒤 머리카락이 젖은 채로 나와 다시 엘리베이터에 오른 그녀. 그런데 이상하게도 일 층이 아닌 다른 층을 눌러놓더니 문이 열리자 고개만 내밀어 무언가를 확인하고 또다시 다른 층을 누릅니다. 층마다 엘리베이터를 세워가며 두리번거리다가 유유히 아파트를 빠져나간 그녀. 대체 정체가 뭘까요? 그러던 중 뜻밖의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남의 택배를 절친을 가셨어. 십육만 사천 원짜리 건강식품 종이백 들고 갔네.
그녀가 다녀갔던 아파트 세 군데에서 택배 도난 사고가 발생했는데 범인이 주아 엄마로 밝혀졌단 겁니다. 씨씨티비 속 주아 엄마의 수상한 행동이 훔쳐갈 택배 상자를 물색하는 모습이었던 걸까요? 그녀를 찾아봐야겠습니다. 주아 엄마가 중고거래를 할 때 주로 물건을 받았다는 주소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SBS 방송국에서 나왔는데요. 이 건물에 단칸방 산다고 얘기를 하셨다고.
아닌데. 여기 저희는 사는 사람이 이렇게 받았는데. 네, 여기 교회 사택이거든요.
네.
그래서 밑에 부교역자님 사시고 저희 아들 사시고 아, 그렇게 맞아요.
그렇다면 주아 엄마가 이 교회에 다니는 게 아닐까?
아이하고 엄마가 다 젖어서 올 때도 있고 한 번씩 올 때 그래 옷을 추워하면서 여기서 몸을 녹여드리고.
가끔 젖은 채로 찾아와 기도실에서 몸을 녹이고 갈 뿐 등록된 신도는 아니라는 주아 엄마. 혹시 모녀가 노숙 생활을 하는 게 아닐까 걱정했던 교회 사람들은 그녀의 실체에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집에 데려다 저는 집이 이쪽이라 하더라고요.
집 앞에까지는 가셨어요?
네, 그냥 아파트 입구에.
아파트 입구? 아파트에 산대요?
네, 여기 이사 왔다고.
최근 분양됐다는 신축 아파트. 여기가 정말 그녀의 집일까요? 우린 지역 중고거래 사이트에 기저귀를 나누겠다는 글을 올려봤습니다. 대화를 걸어온 사람들 중 낯익은 아기 사진이 눈에 띕니다. 아이디 주아네. 우리가 찾던 그녀일까?
네, 여보세요? 네, 남편이거든요.
아,
그 혹시 죄송한데 예, 경비실에 정문하고 후문에 있거든요. 거기에다가 이렇게 맡겨놓으면 우리가 찾아가면 되거든요.
주아 아빠라 밝힌 상대가 알려준 주소지가 바로 그 신축 아파트입니다.
여기다 놓, 놓으면 될까요?
네.
그리고 얼마나 지났을까? 한 남자가 경비실로 들어갑니다. 우리가 갖다 놓은 기저귀를 챙겨 나온 이 남자가 그녀의 남편일까요? 챙겨온 기저귀를 고급 외제 승용차에 싣는 남자. 그가 차를 몰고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갑니다.
잠시 후 차에서 내린 그 남자 뒤로 아기를 안은 여자가 보입니다. 우리가 찾던 그녀, 바로 주아 엄마입니다. 다음 날 아침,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서 다시 차에 오르는 주아네 세 식구가 보입니다. 한참을 달려 그들이 도착한 곳은 또 다른 아파트 단지. 잠시 후
저, 저 여자, 저 여자. 저, 저 주차장으로 들어가는데 지금 저.
차에서 내린 그녀가 아기와 둘이 어디론가 들어갑니다. 아파트 건물로 들어간 그녀가 누군가와 잠시 얘기를 나누는가 싶더니 엘리베이터를 타고 사라졌습니다. 아는 사람의 집을 방문한 걸까? 삼십여 분이 지난 후 갑자기 여러 명의 경찰이 다급히 아파트 안으로 들어갑니다.
아저씨! 지금 집에 애밖에 없는데 남의 집에 들어가지고 샤워를 하고 지금 지금 깜짝 놀라가지고요 지금.
남의 집에 들어가 버젓이 샤워를 하고 있었다는 사람은 설마 했지만 역시 주아 엄마였습니다.
딸이랑 왔는데 제가 위에 분 아는데 왔는데 물이 안 나와가지고.
아, 이거 문을 열려버렸네.
예, 집 위에서 샤워를 물이 안 나와서 샤워를 하러 왔다고.
네.
그래서 부탁한다 해가지고 애는 모르고 뭐 아는 사람인 줄 알고 문을 열어놔 봐요.
네.
그래서 내가 모르는 사람인 줄 알고 그 물이 안 나오면 목욕탕을 가지고 그래서 지금 이상하고 내가 아, 다리가 절대 떨려가지고.
결국 그녀는 경찰서로 연행됐습니다. 몇 시간 뒤 평소 그녀가 자주 찾는다는 인근의 한 교회에서 그녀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왜 남의 집에 가서 샤워하셨던 거예요?
몰라, 아니, 애 똥 싸고 해서 애 씻기려고 들어간 거지. 내가 뭐 그 집에 가서 찾아가지고 뭐 어떻게 했나 뭐를 나쁜 짓도 안 했는데 뭐를. 내가 강제로 들어간 것도 아니고. 이상한 사람 같으면 아예 못 들어오게 하면 되잖아요.
택배는 왜 가져가셨어요?
몰라, 기억나.
제보해주신 분들이 다 아이 걱정된다고 얘기를 다 해주셨거든요.
걱정된다 그러시네.
그러자 갑자기 무릎에 고개를 파묻는 주아 엄마.
왜 우세요, 어머니?
아, 왜요? 애기 있고 제대로 살아야 이러면서도 내가 내 마음이 잘 컨트롤이 안 되니까 정상이 아니라 정신병이 있어. 치료받아야 돈 때문에 치료 못 받았어.
돈이 없으세요?
별로 없지. 일도 안 하고 신랑 생활비도 안 주고 그러니까.
신랑이 생활비를 안 주세요?
그녀가 뭔가를 얘기하려던 그때 우리를 막아서는 한 남자, 주아 아빠입니다. 그는 주아 엄마의 얘기가 모두 거짓말이라고 했습니다.
자기 내 카드 몇 개 들고 있어요?
아, 몰라요.
내가 달달이 얼마 줘요? 순수 생활비 백만 원 주거든요.
그럼 어머님 돈을 어디다 쓰고 계시는 거예요?
백 퍼센트 통장에 다 꽂아요. 돈이 없어서 안 쓰는 게 아니라 안 써요.
자신이 생활비를 안 주는 게 아니라 그녀가 돈을 쓰지 않아 생긴 문제라니, 이게 대체 무슨 말일까요? 아내와 딸을 데리고 교회를 나간 남편이 얼마 뒤 우리에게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이 아끼는 수준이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게 아니에요. 음. 제가 예를 들어서 머리를 감고 있다. 네, 불 켜놓고 감고 그러면 옆에 와가지고 불 꺼요. 그 다음에 전기를 쓰고 있으면 옆에 와가지고 꺼요. 우리 집에 불, 전기, 가스, 물 절대 아끼고요.
그렇다면 갓난아기를 데리고 남의 집을 돌아다니며 샤워를 한 이유가 수도요금을 아끼기 위해서일까? 다음 날 우리는 주아 엄마를 다시 만날 수 있었습니다.
피디님한테 자기는 왜 그렇게 하냐면서 이 속마음 좀 얘기 좀 하고 싶었는데 신랑은 내 상태를 알잖아. 자기가 정 힘들면 피디님한테 전화한다. 집안이 어렵고 이래서 어렵게 환경이 아끼고 아끼고 이런 게 습관처럼 돼버린 거야. 아빠가 빚 보증 서가지고 빚도 안 되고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엄마 아빠가 늘 싸우고 음. 그걸 보면서 아, 내라도 좀 아끼고 엄마한테 좀 보탬이 돼야 되겠다. 음. 중고등 때도 막 학교 걸어다니고 버스비 아끼려고 음. 아껴갖고 이제 엄마 다 줘, 엄마 그렇게 불쌍해서 그러지 말라 하는데도 내가 그렇게 돼버린 거야, 내 삶이.
한동안 잠잠했던 도벽이 다시 도진 건 딸 주아를 낳고 독박육아에 지쳐갈 무렵부터.
그래, 물건만 누가 주는 물건 그것만 받고 와야 되는데 그 집 옆에 이제 택배 물건 놓이는 보니까 또 욕심이 생기는 거야. 저 안에 뭐가 들었을까? 가져야 되겠다. 이러면서. 그래서는 안 되는데 하면서도 음. 순간적으로 나도 모르게
견물생심이니 외출을 자제하자 결심도 해봤지만 그게 쉽지가 않았다고 합니다.
어, 애기 보고 할 때는 좋은데 집에만 있으니까 답답하고 내가 사는 이유도 모르겠고 여러 가지 막 공황과 우울증에 눈물 나는데 그래도 밖에 이래 다니면은 사람들 이렇게 보니까 같이 얘기도 하고 좋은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냥 얘 씻기고 씻고 이제 나는 또 거기서 또 시간 보내고 싶고 그런 마음이 있는 거야.
처음엔 수도요금 좀 아끼자고 거짓말을 꾸며대며 남의 집 문을 두드렸지만 그들이 건네는 온정과 위로가 너무도 따뜻했다는 겁니다.
그 물값이 얼마나 나오나 이렇게 생각하기 쉽지만 돈을 쓰는 순간 매 순간순간마다 불안감을 느꼈을 거예요. 이거 내가 돈 쓰면 안 되는데 더 가난해질 텐데 더 힘들어질 텐데. 근데 그것을 훔치면 그 불안감을 사라지게 만들죠. 그런 행동이 강박적인 습관으로 굳어진 것으로 보이고요. 다른 사람에게 그런 어떤 호의를 요청했을 때 기꺼이 그 사람들이 배려를 해주고 친절을 베풀었을 때 굉장히 큰 기쁨을 얻었을 겁니다. 강박적 불안 외에 그런 애정을 얻고자 하는 애정 결핍을 좀 보상하고자 하는 심리가 동시에 작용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분들한테 좀 하고 싶은 얘기는 없으세요?
그렇지. 이번에 상처받아서 정말 죄송하고 진짜 해서는 안 될 짓을 했지.
이제라도 죄값을 치르고 자신에게 따뜻한 마음을 보여준 모든 이들에게 용서를 구하고 싶다는 주아 엄마.
아기 엄마 아기를 생각하면서 이거 정신 차리 책임감 가져야 자기 그런 나쁜 짓 하면 딸도 똑같이 배운다면서 제 신랑이 진짜 고치라고 자기 말이 진짜 그렇게 큰다고 생각해보라고 자기 어떨까 좋아요 하면서 무섭다 진짜. 치료 신랑이 막 가자더라고. 아이고 치료받을 돈이 어딨냐고 내가. 내가 돈 낸다잖아요 하면서 돈이 지금 중요하냐면서 자기 병을 고쳐야지 하면서.
그녀는 오랫동안 자신을 괴롭혀오던 불안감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을까요?
추정해 보면 시작은 산후 우울증으로 시작되어서 이것이 해소되지 않고 쭉 이어오다가 그것이 육아 우울증으로 이어졌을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남편이고요. 이분에 대한 관심과 애정을 많이 보여주되 이분의 행동에 대한 어떤 제한은 분명히 둬야 됩니다. 다른 사람에게 폐를 끼치는 행동이고 그렇게까지 돈을 절약할 필요가 없고 한편으로 안심을 시켜야죠.
지역의 정신보건센터가 그녀를 돕기로 했습니다. 남편도 적극적으로 아내의 치료를 지원하기로 약속했습니다. 이제 마음의 병을 고치겠다는 그녀의 의지만 변치 않는다면 늘 춥고 불안했던 모녀의 겨울도 그리 길지만은 않을 겁니다.
기본 루틴이 계세요. 집을 놔두시고 화장실 가서 아기랑 같이 세수하고 양치를 하시고 그리고 이제 쓰레기 버리고.
카페 화장실을 제 집처럼 이용하며 각종 방문 판매원부터 포교 활동을 하는 종교인들까지 아주 다양한 분야의 낯선 이들과 약속을 잡는다는 그녀.
생발 주스 제일 비싼 거. 항상 백포 사줘. 어, 백포 사줘요. 자기도 절대 안 사.
영업사원이 결제한 블루베리 주스를 아이와 나눠 마시며 설명을 듣던 여자. 주스가 바닥을 보이자 아이의 손을 잡고 일어섭니다.
조금 있다가 화장실 갔다 오겠다든지 뭐 이렇게 하면서 자기는 가버려요. 음료까지 다 얻어먹고.
아이를 봐서라도 거짓말을 멈추겠다던 여잔 방송 이후 소문을 피해 활동 무대만 조금 바꿨습니다.
따라오지 마세요.
선생님, 그때 치료받기로 약속하셨잖아요.
가세요, 가세요.